군대에서 싸이코를 만났어요. 그리고 이 H가 개쩌는 게, 아 맞아 또 <laughs> 아, 이거 좀 더러운 건데 아침 조회를 가끔 이제 포대장실 앞에서 하잖아.
응.
그 급양반이랑 포대장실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급양반이랑 급양 그러니까 우리 급양반이 건물이 이렇게 있고 포대장 건물이 이렇게 있잖아.
응. 응.
그 우리 그 대공포 있고 그 방. 그리고 여기 내려오는 계단이 이렇게 아, 뭐야 내려오는 계단이 이렇게 있잖아.
응. 응.
그리고 바로 이렇게 계단 우리 올라가는 데 있고 급양반 입구 여기 있고 의무실 여기 있고 이제 아침 조회를 가끔 여기서 할 때가 있잖아.
응.
이 앞에 이렇게 공터에서 아침 조회를.
응.
그리고 이제 구보 뛴다 그러면 일로 오르막길 해갖고 그렇게 쭉 올라가잖아.
응.
일로 길 여기 계단 위로 이렇게 쭉 나 있고.
응.
근데 <laughs> 아침 조회를 시작하는데 이 새끼가 옆에 당직사관이 뭐, 뭐 인원 뭐 인원 보고 뭐 뒤로 번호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.
응.
막 그거 하려고 하는데 이 새끼가 H 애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갑자기. 구보하려고 그랬나? 근데 막 애가 갑자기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아침 조회하는데.
응.
당직사관 너 여기 왜, 왜 나왔어? 막 이러니까 어 뭐 저 잠깐 뭐 화장실 뭐 이렇게 좀 뭐 가면 안 됩니까? 뭐 이러는 거야. 근데 당직사관 입장에서는 아 뭐 그것도 못 참냐고. 어 뭐 지금 아침 조회 금방 끝나니까 이거만 하고 들어가라고 막 그런 거야.
응.
근데 그때 아마 당시에 당직 사관 있고 당직 부사관 있잖아. 당직 부사관이 우리 하사였어.
응. 응.
그래서 걔도 막 벙찐 표정으로 옆에서 막 이렇게 그 점호판 들고 막 이렇게 서 있어.
응.
우리 소대니까 얘가 얘가 중신인 걸 알잖아 얘가.
응.
일단 일 차로 다시 돌려보냈어 자리로.
응.
자, 자, 돌, 돌려보냈는데 이제 얘가 막 계속 안절부절 막 하는 거야. 그래서 막 안절부절 하는 거야. 그래서 뭐야 이러고 그냥 나도 이제 이때 슬슬 아침에 구보 안 하려고 막 아프다고 막 할 때였거든.
응.
근데 이 새끼가 구보 안 하고 막 또 이제, 이제 아침 조회 다 하고 이제 구보 준비 막 이러잖아.
응.
우양 우 시키면 이제 바로 구, 구, 구보하는 거잖아. 오른쪽으로 돌면은.
응. 응.
근데 이제 얘가 또 나온 거야. 아, 저 뭐, 저, 저 뭐, 뭐, 저 화장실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막 이러는 거야. 다짜고짜.
<laughs>
그래서 당직사관이 아, 뭐 그렇게 급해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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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막 그래서 가 이래갖고 화장실이 바로 여기 이, 이 입구가 있는데 바로 돌아 들어가면 여기가 화장실이거든.
응.
여기가 화장실인데 애가 들어갔다가 나오질 않았나? 이거 구보, 어, 구보 끝나기 전까지 안 나와서 구보가 좀 걸려.
음, 아마 그랬을 거야.
한 십 분? 오 분? 그리고 보통 병장들, 짬 있는 병장들이랑 부사관이랑 같이 가는데 부사관이 우리 좀 센스 있는 부사관이었잖아.
응.
그래서 이쯤 원래 발사반 찍고 와야 되는데 멀리 더 멀리 가야 되는데 이쯤 찍고 다시 돌아오잖아.
응.
돌아왔는데도 애가 안 나왔나 그랬을 거야. 그래갖고 뭐야 그래갖고 뭐 그냥 뭐 아침 조회 끝 이제 갔어. 애들 막 이제 웅성웅성 거리면서 막 이제 막 다 퍼터지잖아. 일로 바로 밥 먹으러 가는 애들 바로 또 생활관 가는 애들 있고 막 이러잖아.
응.
근데 애가 여기서 옆 계단으로 나왔나? 옆 계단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, 아, 옆 계단으로 나온 게 아니고 여기 쓰레기장이 있어.
응.
이 뒤에.
응.
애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. 여기서 짠 하고 나타나.
<laughs>
근데 되게 엉거주춤한 이렇게 막 그런 걸음으로 나오는 거야 여기서.
응,
뭐야? 이래갖고 막 이랬는데 그럼 나는 그냥 시- 얘기를 하기 싫어서 엮이기 싫어 그냥 난 그냥 쭉 갔어. 생활가면 갔어. 근데 한 명이 얘 동기였나?
응,
그 나랑 나한테 찌른 애 중에 한 명이었나?
응,
동기가 가갖고 뭐 한 거야? 이러니까 막 애가 뭐, 뭐 이렇게 뭐, 뭘 못하더래. 말을 못하더래.
응,
그래서 애가 궁금한 애가 쓰레기장을 들어가 봤대.
응.
근데 <laughs> 거기에 똥 묻은 똥 똥 팬티가
설마, <laughs> 설마. <laughs> 아, 정말 어마어마하다. 야, 그거 못 참아서 바지에 지린 거야, 그러면?
그러니까 뭐 내가 뭐 걔 입장 걔가 아니어서 모르겠는데 걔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거겠지. 뭐 여기 들어가다가 뭐 내리기 전에 쌌을 수도 있고 이미 여기서 찔끔 여기서 이미 살짝 여기서 살짝 지렸어서 여기서부터 엉거주춤하면서 나온 걸 수도 있지. 갔는데 어 그래서 진짜 레전설이지. 그러니까 여기 쓰레기장 보통 여기 쓰레기장에 쓰레기가 그런 거 있잖아. 이렇게 포대 엄청 큰 거 그런 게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일반 일반 쓰레기 봉투가 있잖아.
응, 응.
거기에 그렇게 딱 이렇게 팬티에 이렇게 지린 게 있었.
그 정도면 그냥 거기다가 싼 거 아니야?
팬티에다가
어, 일부러? 씨발, 좆같은데 지려야겠다. 이러고 그냥 지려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, 나도 그런 킹리적 각심은 있거든. 진짜 의가사를 위한 빌드업으로.
응. 그 정도면 그냥 누가 봐도 어, 좆같으니까 지려야겠는데? 이 생각하고서 그냥 일단 싸고. <laughs>
씨발 그 싸는 게 말이 돼. 아 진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칼로 팔목을 그었나 해갖고 아마 그런 식으로 빌드업하고 정신에 뭐 이상이 있다는 거 병원에서 나가서 떼오고 해갖고 의가사 되, 된 거지. 진짜 레전드야. 내가 진짜 나랑 대화 좀 해보긴 했었어. 근데 나랑 대화할 때 웃으면서 대화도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, 내 기억에.
응.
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막 병이 있는 정도까지는 아니야. 그냥 군대가 싫었던 거야, 내가 봤을 때.
그 정도면 없는 병도 지가 그냥 만든 거야.
음, 그러니까. 자, 그래서 얘 아마 제보해준 애가 나랑 최근에도 아유, 똥 똥칠하면 안 되는데 얘랑 얘랑 최근에도 만났었던 애야. 한 이 년 전인가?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H와 J의 얘기는 거의 끝일걸 이게?
대단해.
다른 데로 가고 얘는.
대단해.
그래서 씨 가뜩이나 꼬였는데 어? 십 개월 동안 막내에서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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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활하고 있는데 여태 이제 좀 후임 좀 받아보나 하니까 또 두 명이 나가갖고 씨 반장님한테 내가 그래갖고 두 명이 나간 거야.
응.
반장님한테 반장님 그때 저희 두 명이 나갔는데 남은 두 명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러면 반장님 뭐 되게 태평한 듯이 어, 뭐 나 뭐 좀 오겠지 뭐 네가 그걸 왜 걱정해? 막 이러는 거야. 아니 아니 그 궁금하 궁금하지 말입니다. 막 이러니까 반장님이 무슨 소리야, 가서 가서 포, 포 닦으라고 가서. <laughs> 아니 씨, 내 후임 내가 걱정하는 건데 씨. 두 명 나가서 안 들어올까봐. 그러니까 나 뭐 더 추가로 들어오게 돼 있다고 해갖고 뭐 했는데 뭐 나중에 나 한 병장 한 중간쯤 말년쯤 병장 한 오 봉 사, 오 봉 그때쯤 우르르 들어오더라. 그때 들어오면 뭐 하냐고. 전역할 때쯤에도 한 우르르 한 세 명 들어오더만 씨.
웃기죠? 걔가 걔가 진짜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던 애라서.
음, 그 이후로 진짜 우리 포대가 원래 막 그렇게 문제도 없었고, 그러니까 강릉으로 사람들이 많은 이유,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, 그런, 병사는 모르겠는데, 그런, 격우지도 격우지인데 강릉으로 오는 이유, 이유 중에 하나가 진급 잘 되려고 오는 거거든. 보통 꿀 빤다 그러지, 가, 그 윗사람들 라인에서는 꿀 빨려고 오는 건데, 포대장 개똥 밟았잖아. 그래서 꿀 빨려고 왔는데 꿀이 아니었던 거지. 중령으로 올라가기 쉽게 하려고 일로 온 건데, 꿀을 못 빨았지.
꿀은커녕 똥만 다 먹.
그 헌병대장도 개똥 밟았고, 아, 헌병 헌병 그 뭐라 그러냐?
헌병 반장.
헌병반장, 헌병반장도 개똥 밟았고.
아무튼 그때를 기점으로 이상한 애들이 진짜 많이 늘었어 그때.
그래?
음. 그러니까 걔 거의 걔를 스타트를 끊어서 우리 반에도 문제 있는 애가 있 우리 팀에도 문제 있는 애가 있었어 우리 소대에도.
음, 음,
몰라 뭔 걔는 그냥 겉보기에는 되게 존나 멀쩡하거든?
음,
근데 애가 왜 이렇게 사나 하는 싶은 그런 애가 있어. 걔는 걔는 일병 때부터 핸드폰 갖고 들어왔단 말이야.
음. 어, 누구지? 알 것 같은데?
나도 이름까지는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있어. 걔 걔가 원래 수송으로 왔다가 그것 때문에 일이 존나 많아서 내 통신 통신반이었나?
음, 음. 아, 아, 알 것 같아. 걔 무슨 뭐 구, 군대 뭐 그 좀 뭐라 그래?
다른 팀으로 아예 보내.
그 백 입고 그런 애 아니야?
빽 빽까지는 모르겠다. 그냥 수송특기 왔다가 처음에 비엑스 가고 싶다 그래서 비엑스 보냈다가 이 미친놈이 비엑스도 못 있겠다 이 지랄 해가지고 다시 내려왔다가 그러고 전역이 통신대.
얼굴 보면 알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.
웬만한 애들 다 얼굴 보면 알긴 알지.
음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그 H랑 J는 이 얘기는 딱 요 정도로 끝. 에이치제이는.
끝.